안녕하세요. 오늘은 접영 웨이브 왜 안 될까? 왜 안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접영을 할 때 그냥 한번 툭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속을 통과하는 느낌으로 머리, 가슴, 허리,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어깨를 수면 위로 버티면 몸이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도 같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툭툭 누르는 웨이브를 한다면은 실제로 했을 때 웨이브 느낌이 없을 거예요. 좀 어려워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툭 누르는 게 아니라 이 머리, 가슴, 허리, 엉덩이까지 눌러 주셔야 돼요. 웨이브 하실 때 이 Y자 벌리기 이런 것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Y자 가슴 누르기. 뭐 이렇게 툭툭 이렇게 누르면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생각보다 좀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그냥 어깨가 아프죠. 자, 어렵습니다. 자, 머리, 가슴, 뭐 허리, 엉덩이 쪽. 자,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면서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자, 이렇게 해야지 매끄럽게 웨이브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기본적인 동작이 먼저 돼야 돼요. 그래야지 물을 탈 수가 있어요. 웨이브 하시면서. 자, 이렇게 다리 걸치고 한번 연습하는 건데 한번 볼까요? 자, 손, 머리, 어깨, 이렇게 허리, 가슴, 허리. 자, 일단 이런 매끄러운 웨이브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접영할 때도 매끄럽게 물을 탈 수 있습니다. 무조건 뭐 빨리 당기는 그 힘으로 하는 접영을 한다면은 25는 갈 수 있어도 50은 좀 힘들 거예요. 자, 한번 웨이브 한번 볼까요? 자, 당기고 웨이브. 자, 이렇게 빨리 하지 않아도 천천히 하더라도 웨이브로 길게 나갈 수가 있어요. 웨이브의 속도가 붙어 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휴식 시간이 좀 있어요. 글라이딩 하면서 휴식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회복 시간이 있기 때문에 팔을 당길 때 조금 부담이 덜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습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이런 웨이브 없이 연습을 한다 그러면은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냥 무조건 당기는 것만 하기 때문에. 자, 제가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린다면은 이렇게 차렷하고 웨이브, 뭐 오리발 신고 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머리, 가슴, 허리 들어가는 거 웨이브 연습. 자유형 발차기로 하시는 게 좀 좋아요. 자, 그 다음 응용해서 팔 펴고 웨이브. 이때 팔 필 때 머리 위로 올리시면은 안 들어가죠. 그래서 손, 어깨, 머리, 이렇게 가슴, 허리 같이 들어가야 돼요. 자, 응용해서 또 한 팔 접영 자유형 발차기로 하시면 돼요. 나중에 접영킥 하셔도 되고 이렇게 응용하셔서 물 타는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또 양팔도 할 수 있고요. 자, 보기에 쉬워 보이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호흡하려고 머리를 막 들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올라오려고 머리를 드시는 분들은 좀 많이 가라앉을 거예요. 자, 물속 영상으로 볼게요.
자, 이렇게 머리, 가슴, 허리 들어가면서 물을 타죠. 자, 그 다음에는 두 팔을 피고, 자, 제가 이렇게 들어가고 나서 앞에를 보는데 올라오는 지점을 확인하려고 앞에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올라오는 지점 확인할 때 너무 머리를 꺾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머리가 올라오는 타이밍에 팔 당기고 기다렸다가 올라오는 타이밍에 이제 양팔을 당기네요. 자, 이렇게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해가지고 웨이브 타는 거 연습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자, 정말 쉽지만 어려울 수 있어요.